진짜 내가 할 수 있을까? 그냥 할 수 있는 게 나만 포기하지 않으면 분명 되겠구나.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내가 그걸 경험을 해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세 개 중에서 단 하나라도 무너지면은 그것은 정말 일어나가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. 제가 요즘에 자격증 공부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사실은 제가 뭐 잘 알던 분야도 아니고, 그리고 제가 대학교 졸업 이후로 진짜 공부를 그래도 영어 공부는 하려고 항상 노력은 해왔는데 영어가 아닌 다른 분야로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이렇게까지 해보는 거는 사실은 좀 처음인 것 같아요. 무언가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특히나. 그래서 솔직히 처음에는 이렇게 자격증 공부를 하는 게 되게 막막했거든요. 그리고 공부를 해도 머리에 진짜 안 들어오고 너무 오랜만에 하는 공부의 느낌이라서, 그래가지고 제가 아, 진짜 내가 학창시절에 조금이라도 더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지금보다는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할 정도로, 솔직히 자격증 공부라는 게 저는 진짜 너무 필요하고, 그리고 지금보다 더 나은 저희 상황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정말 필수 관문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지만, 그리고 꼭 해내야 되는 거고, 근데 한편으로는 마음속에 아, 내가 이렇게 필요에 의해서 하고는 있지만 진짜 내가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솔직히 전 좀 했었거든요. 지난번에 한번 떨어지기도 했고, 그래가지고 더 좀 자신감이 없었는데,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꾸준히 정말 1시간씩은 공부를 하려고 해요. 왜냐면은 저도 뭐 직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있다 보니까 뭐 마음 같아서는 뭐 3시간씩 하고 싶지만 저의 집중력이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진짜 내가 정말 최소한 1시간씩은 꼭 내가 사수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이렇게 꾸준히 해나가고 있는데, 이렇게 꾸준히 해나가다 보니까 제가 느끼는 거는 내가 정말 자신이 없고 머릿속에 안 들어오는 것 같아도 시간 속에서 이 축적의 힘은 진짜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고 정말 이게 의미가 있는 건지, 내가 지금 이렇게 공부하는 이 방법은 맞는 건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의심 속에서 사실은 진행을 해왔었는데, 지금은 그래도 조금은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내가 좀만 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나만 포기하지 않으면 분명 되겠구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기 시작을 했어요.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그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시간이 문제인 거지 나만 포기하지 않으면은 분명히 되겠구나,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또 자신감도 많이 생겨나가고 있고, 정말 막막한 그러한 시도였지만은 방법이 이게 맞는지 그것조차도 의심을 많이 했지만은 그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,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해나가다 보면서 다양한 방법으로도 시도를 해보고 또 공부를 하니까 진짜 되더라고요. 게다가 이게 공부라는 게 사실은 암기도 뒷받침되어야 되는 거잖아요. 물론 응용이나 이런 것들도 있지만은, 그리고 또 이해를 해야지 또 풀려나가는 그런 문제들도 있지만은, 암기라는 것은 정말 최소한의 암기는 어쨌거나 밑바탕이 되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또 제가 하고 있는 이 공부들도 좋으나 싫으나 암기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. 왜냐하면 법이 좀 섞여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있어가지고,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, 암기라도 해보자. 솔직히 암기를 제가 자신 있어서 도전을 하는 건 아니었지만은 그냥 할 수 있는 게 <laughs> 내가 자신 있는 분야는 아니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암기였어요. 암기 먼저 하고 또 조금씩 이것까지는 내가 좀 더 해볼 수 있겠는데? 이것만 내가 좀 더 공부해보면 되겠는데? 하면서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step by step으로 밟아나가다 보니까, 아, 내가 이러한 문제들까지는 내가 그래도 도전해볼 수 있겠다. 내가 이런 것들도 해볼 수 있겠다 하면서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장 쉬운 문제들 있잖아요. 그런 쉬운 문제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정복을 해나갈 수가 있었어요. 근데 그런 게 또 경험을 하다 보니까 또 자신감도 올라오더라고요. 그런 식으로 이렇게 또 쌓아 나가다 보니까 진짜 나만 포기하지 말자라는 것들이 정말 더 절실히 더 많이 느껴지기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남은 그 자격증 시험까지 남은 시간을 정말 전투적으로 내가 해 나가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됐어요. 이게 시간 속에서 분명히 될 거라는 확신은 얻었지만 사실은 그게 앞당겨지면은 제가 더 좋은 거니까. 그리고 또 공부해서 남주는 게 아니잖아요. 저한테 다 남는 거고. 그래서 진짜 남은 이 시험 얼마 남지 않은 이 공부 기간을 진짜 좀 더 스퍼트를 올려서 진짜 스피드를 더 올리고 집중력도 더 올리고 좀 더 노력을 해서 진짜 그 취득일을 진짜 앞당길 수 있도록 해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해나가다 보니까 이 실행하는 것을 꾸준히 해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것도 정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물론 이거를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말이기는 하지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내가 그걸 경험을 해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그걸 경험을 하고 느끼고, 아, 이게 정말 와닿아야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서도 나도 힘내서 더 열심히 갈 수 있는 거고, 근데 이거를 느끼지 못하면은 그 느끼는 그 순간이 오기까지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나의 그냥 정신력과 <laughs> 이 끈기로 이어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그리고 그거를 진짜 느끼는 순간이 오면은 이렇게 또 해나가는 게 생각한 것보다는 많이 수월하구나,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구나라는 그러한 생각도 좀 많이 하게 되었고요. 가만 생각을 해보면 올해 들어서 그래도 꾸준히 하려고 한 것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렇게 꾸준히 해나가려고 노력을 한 것들이 생각보다 또 잘 지켜지고 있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는데, 근데 이게 분명히 한 건 한순간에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올해의 기간이 아직 남아있지만은 되돌아봤을 때, 아, 그래도 내가 진짜 올해 목표한 것들을 집중하고자 한 것들을 잘 해 나왔구나라는 생각도 하지만은 이렇게까지 오기까지 저도 정말 20대 때 수많은 좌절과 또 아, 난 또 오늘도 포기하는구나 이러한 경험들을 정말 많이 했었고, 그러한 경험들 속에서 정말 다시 일어나려고도 많이 노력을 해왔는데, 그러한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를 그래도 진짜 제가 집중하고자 하는 곳에 집중을 하고 또 이뤄나가고자 하는 곳에 또 이뤄나가고 또 집중을 해나가고 이러한 경험들을 또 지금의 제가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것들 중에서 또 자격증이라는 것도 그 노력의 선상에 있는 것 같고, 이러한 또 좌절과 또 실패와 또 무력함과 이러한 걸 느끼는 분들이 또 계시겠죠? 과거에 제가 그랬던 것처럼. 하지만 정말 시간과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 것 같아요. 물론 그 방향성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방향을 내가 잘 잡았다고 하더라도 이 두 가지가 밑받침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건 그 방향과 노력과 시간이 이 삼박자가 같이 맞는 거기는 하지만은 이 세 개 중에서 단 하나라도 무너지면은 그것은 정말 일어나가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방향성은 어떻게 보면은 나 혼자서 판단을 하고 노력을 해서 찾을 수 있는 분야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이거에 대한 정답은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이 시간과 성실함, 꾸준함은 정말 나의 의지로 얼마든지 해나갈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, 그리고 또한 무언가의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시는 분들, 정말 이 내가 해나갈 수 있는 이 두 가지, 시간 속에서 정말 성실하게 해나가는 거, 이거는 꼭 챙겨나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정말 시간 속에서 나만 열심히 하면 되겠더라고요. 제가 공부하고 있는 이 자격증도. 저도 정말 너무 막막하고 자신 없는 분야였지만 그럼에도 이렇게까지 자신감을 얻는 걸 보면은 분명한 확실한 사실인 것 같거든요.
이 방향성을 설정하는 것에 있어서는 또 글쎄요, 그거에 대해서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노력을 해나갈 수 있는 것들은 정말 우리가 또 다 잘 해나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막막할수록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먼저 해나가고, 그렇게 또 하나하나 또 결실을 맺어 나가다 보면은 분명 우리가 원하는 그 목표들을 다 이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무엇을 하든 꾸준함과 성실함, 진짜 시간 속에서 성실함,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는 요즘입니다. 그래서 지금 또 결실을 맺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함께 또 힘내서 또 열심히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